노트북 팬쿨러 클리닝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오늘 클리닝할 모델은 에일리언웨어사의 M15X입니다. 이 모델은 gaming 노트북으로 2010년도에 출시된 것으로 gaming 노트북 명품의 아성을 최근까지 이어오고 있습니다. 게임과 그래픽 작업 사용에 최적화되어 나온 거라 전력 소모량이 많고 발열 현상이 종종 발생하는데, 이때 팬쿨러에 먼지와 이물질이 끼게 되면 소음이 심하게 납니다. 뒷면을 열게 되면 큰 팬이 두 개가 보이는데, 오른쪽 거는 그래픽카드를 담당하는 쿨러이고 왼쪽 거는 CPU를 담당하는 쿨러입니다.
식히고 다시 돌아가서 또 열을 가지고 오고.
어,
가끔 이제 가스 이게 달려 있는데 가스가 빠지는 경우가 있어요.
어, 어, 어.
진짜 에어컨처럼 빠지는 그런 경우에 이렇게 달려 있어도 열이 여기서만 머물러 있어가지고 과열로 기절합니다, 노트북이.
그렇지. 어, 응, 응, 응.
그리고 이제 저 샤프트가 들어가는 쪽에 그쪽에서 소음이 발생하는 직접.
음, 장인의 숨결이 느껴진다.
그리고 이렇게 하면은 약 7, 80%의 확률로 살아나는데 그래도 100% 죽이시는 경우도 있어요. 그렇죠. 해줘서 일단 세척기 썩은 데 있어서 세척제로 세척을 한번
컴퓨터 팬쿨러 클리닝 작업 요약해 보겠습니다. 컴퓨터 내 먼지와 이물질은 컴퓨터 소음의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쿨러의 팬과 송풍구 쪽의 이물질을 제거하고 팬 부분을 분해한 뒤 클리닝 도구로 팬을 청소하고 샤프트에 그리스를 발라준 후 조립을 합니다. 고성능 프로그램 구동을 해 소음이 안 나는지 확인하면 끝!